그 비서실장 핫라인이 없었다면 실제로 저는 회담이 결렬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그 대통령 회담 끝나고 씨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미국의 중견 싱크탱크, 어, 그 대담 행사에 가셔서 솔직한 말씀을 하시죠. 트럼프 대통령이 매우 위협적으로 에스엔에스를 쓰셨고, 예, 영어로는 threatened라고, 예, 표현을 했을 정도로 이게 굉장히 강한 단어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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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예, 위협적으로 에스엔에스를 쓰셨고 아침 기자회견에서도 한국 정부가 미군 기지를 압수했다, 따져봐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우리 참모들 사이에는 젤렌스키와 트럼프 때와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우려했다라고 소회를 하셨어요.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강훈식, 예, 비서실장 본인도 이십오일 날 언론 브리핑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에스엔에스 글 때문에 저희가 당황했다.
음.
예. 어, 오늘 아침 모 방송에서는, 예, 수행했던 관료들이 모두 뒤집어졌다라는 표현까지, 예, 쓰셨어요.
네.
그래서 그리고 유일하게 당황하지 않은 사람이 이 대통령이었다라고, 어, 하시더군요.
그렇죠. 음.
나중에 이 대통령은 그게, 어, 내가 미리, 어, 트럼프가 쓴, 어, 협상의 거래 기술, <laughs> 예, The Art of Deals라고 하는 책을 읽었기 때문이었다라고, 어, 말씀을, 어, 하셨을, 어, 정도였고요.
거래 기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그 강훈식 비서실장이 비서실장 면담에서 한국 정치 상황에 대한, 대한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설득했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 문제에 대한 정확한 사실관계를 보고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예, 와일, 수전 와일스가 보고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실제로 보고가 됐고 그 결과로 트럼프 대통령은 실제, 어, 이 대통령과 회담에서 이 문제를 먼저 언급하지 않았어요.
음.
기자가 질문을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 본인이 먼저 얘기하지 않고 이재명 대통령에게, 예, 그 설명을 할 기회를 주죠.
그렇죠.
제스처로.
예, 이 대통령 설명하라고.
예, 그래서 이, 예, 이재명 대통령이 차분히 설명을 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별로 생각도 안 하잖아요.
음.
이재명 대통령 말씀 끝나자마자 오해한 것이라 확신한다. I am sure it was misunderstanding.
음. 네.
행간에는, 어, 오해해서 미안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저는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